옥천군 동이면 학령 1, 2 마을에는 지난 5일 동이면 적하오거리에서 용죽방향 30m 지점과 부릉개마을 입구에서 장승기원제를 개최했습니다. 장승기원제는 학령 1, 2 마을회가 처음 도전한 마을사업으로 2023년 마을공동체 활동지원사업에 선정돼 추진됐습니다. 장승은 주민 모두의 건강, 행복, 사랑의 염원을 담아 제작했습니다. 이 외에도 인적 끊어진 시골의 적막함을 깨기 위한 풍경 설치, 마을을 오가는 주민들의 쉼터가 되어줄 다목적의자 설치, 잊혀져 가는 지명을 홍보하는 자연마을 이정표 제작도 함께 추진됐습니다. 김영옥 이장은 사업을 추진하면서 어려운 일도 많고 시행착오도 있었다며 그때마다 마을 주민들의 도움으로 해결할 수 있었다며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황규철 군수는 처음 도전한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된 것을 보니 뿌듯하다며 앞으로도 주민들과 화합해 더욱 살기 좋은 학령 1, 2 마을 공동체를 만들어 가기를 응원한다고 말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김두환입니다.